안녕하세요. 바른밥상을 디자인하다 식생활교육 전문 강사 김은경입니다. 생애주기별 맞춤 식생활교육. 오늘 바른밥상의 대상은 만 7세부터 12세까지의 초등학생입니다. 이 시기는 어린이의 기본적인 생활 능력과 더불어 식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시기로 건강, 영양 상태, 그리고 식생활 습관이 일생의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때로 올바른 영양 공급과 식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불리는 사춘기와 신체적 2차 성징이 빠르면 중학생, 늦으면 고등학교 초기에 나타났으나 요즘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생애주기 또한 빠르게 진행되는 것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는 경제성장에 따른 초등학생의 영양 상태 증진과 서구화된 식생활의 변화에 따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결과로는 초등학생의 가공 및 즉석식품의 섭취 증가로 잘못된 식습관과 식생활이 원인이 되는 성인 질환의 증가를 들 수 있는데요. 특히 최근 들어 당, 지방, 나트륨 등 영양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식생활 문제는 사회적 문제가 되고 관심이 집중됨에 따라 성장기 초등학생에 대한 올바른 식생활 교육과 관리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본인의 의지에 의해 식품의 선택이 자유롭고 식품에 대한 선입견이 형성되면서 자신만의 식습관과 식생활이 서서히 확립되는 시기로 잘못된 식습관이 형성되기 전에 바른 식생활 교육은 매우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럼 초등학생들에게 필요한 식생활 교육은 무엇일까요? 많은 고민 끝에 찾은 것이 먹거리의 중요성, 그리고 이 중요성을 몸으로 깨닫게 하는 체험활동, 이 두 가지인데요. 오늘 바른밥상을 디자인하다 초등학생을 위한 밥상에서는 아이들이 직접 텃밭 가꾸기를 해보면서 먹거리의 소중함과 자연과 농민들에 대한 감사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텃밭에서 직접 수확한 재료를 이용한 신선하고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하였는데요. 오늘의 요리를 진행해 주실 김경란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식생활교육 전문 강사 김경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선생님. 오늘은 어떤 메뉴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은 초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오색 콩나물 잡채와 또 상추 쌈을 가지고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작은 콩나물 시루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집에서 키우시기에 편리한 요 1리터짜리 주전자가 딱 적당합니다. 자, 주전자의 이 물구멍은요, 물을 갈아주고 버리고 하는데 아주 편리하고요. 또 숨구멍 역할도 합니다. 또 주전자의 뚜껑은 햇빛을 가려서 노랗게 잘 자랄 수 있게 하고요. 또 수분이 마르지 않도록 보호를 해줍니다. 자, 주전자 콩나물에 콩을 넣어서 물이 반 정도 되도록 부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주고요. 하루 동안 불려준 뒤에 다시 이 물을 조심스럽게 따라버리고 또 물구멍으로 물을 6일이나 7일 정도 계속하면 맛있는 콩나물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6일 정도 키운 콩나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전자 콩나물에서 콩나물을 이렇게 뺀 후에 물로 두세 번 헹구고 나면 콩나물 콩의 껍질이 벗겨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끓는 물에 데쳐내면 되는데요. 저희는 오늘 다시마 물을 이용해서 콩나물을 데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붓고 나서요, 물을 끓일 때 콩나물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잡채를 만들기 위한 콩나물이기 때문에 아삭한 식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뚜껑을 열고 콩나물을 삶아볼까 합니다. 한 3, 4분 정도 익혀 찬물에 헹구어낸 콩나물입니다. 네, 제일 먼저 고기를 우선 재놓을게요. 고기의 양념은 간장, 또 설탕, 또 후춧가루, 또 마늘, 또 참기름. 자, 잘 버무려서 재놓으시면 됩니다. 네, 애호박을 잘라볼 텐데요. 안에 씨 부분은 볶다 보면 지저분하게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껍질 부분만 좀 도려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애호박이 준비되었고요. 자, 다음은 당근입니다. 자, 당근은 껍질째 먹는 채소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파프리카는 다른 채소와 비슷하게 길이를 하기 위해서 앞뒤를 잘라줍니다. 씨 부분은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반으로 갈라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안에 하얀색 부분은 도려냅니다. 자, 이렇게 남은 재료들은 다져서 냉장 보관하였다가 볶음밥을 아이들한테 해줄 때나 양념장 같은 걸 만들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오색 콩나물 재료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후라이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요. 채소를 다 한꺼번에 볶지 않는 이유는 채소마다 무르기가 차이가 나기도 하지만 색깔을 잘 나타나기 위해서 좀 따로따로 볶아주는 겁니다. 네, 채소를 볶다가 소금을 조금씩 간을 해주면서 볶습니다. 자, 이렇게 놔주시고요. 자, 파프리카를 볶아보겠습니다. 시간이 모자르거나 그러실 경우에는 같이 볶아도 맛에는 상관없습니다. 네, 채소를 볶아낸 후라이팬에 고기를 볶아볼게요. 자, 이미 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져 있기 때문에 고기가 맛있게 볶아질 수 있습니다. 네, 고기를 볶을 때 이렇게 채 썬 고기가 뭉쳐지지 않도록 잘 흐트러뜨리면서 볶아주셔야 다른 채소와 곁들여져서 아주 예쁜 콩나물 잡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요. 자, 채소 볶은 그릇에 고기를 담아 보겠습니다. 채소와 고기가 다 볶아졌는데요. 그 다음에는 당면을 볶아볼까 합니다. 당면을 미리 불려놨기 때문에 쉽게 익을 수 있는데요. 우선 달궈진 후라이팬에 양념장을 넣겠습니다. 자, 간장을 넣고요. 또 물을 부어줍니다. 또 설탕, 유리 맛술이고요. 참기름입니다. 식용유를 조금만 더 부어주셔도 당면이 윤기 있게 잘 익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당면을 넣고 물이 다 졸아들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양념장이 거의 다 졸아서 당면에 다 배었는데요. 자, 색깔이 아주 맛있는 색깔로 변했죠. 자, 양념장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간장, 또 설탕, 또 맛술, 깨소금. 우선 콩나물에는 지금 아무 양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콩나물을 제일 위에다 놓고요. 자, 양념장을 콩나물 위에 부어서 묻혀보겠습니다. 자, 남은 양념장은 콩나물로 이렇게 닦아주면 설거지도 하기 좋겠죠? 자, 콩나물을 먼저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채소를 같이 섞어줍니다. 당면이 들어가면 채소들이 골고루 잘 섞이지가 않기 때문에 채소부터 먼저 골고루 섞어준 다음에 당면을 넣겠습니다. 네, 이제 당면과 채소, 콩나물이 아주 골고루 잘 묻혀졌는데요. 골고루 색깔이 나타날 수 있도록 골고루 예쁘게 담아주세요. 상추는 종류도 다양하고요. 상추에는 비타민 A가 또 많고 또 진정작용을 하는 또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선 쌈장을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된장이고요. 고추장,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매실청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견과류 쌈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호두를 다졌고요. 자, 잣은 그냥 바로 넣었습니다. 고소함을 더해주기 위해서 땅콩도 다졌는데요. 땅콩을 다지실 때는 땅콩을 손으로 잡고 거의 칼 끝부분으로 눌러주듯이 잘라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져진 땅콩을 넣어볼게요. 아이들 두뇌 회전에 좋은 아몬드나 또 해바라기 씨를 같이 넣어도 더 좋습니다. 네, 다음은 물기를 뺀 두부를 으깨서 같이 섞어 볼 텐데요. 자, 두부는 칼 옆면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두부가 다 다져졌는데요. 양념장에 섞어 보겠습니다. 두부가 양념장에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김은 김밥용 김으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 우선 김밥 위에는 밥을 올려야겠죠. 자, 사이즈가 작은 김밥이니까 밥은 한 숟가락만 정확하게 넣어주세요. 자, 밥을 이렇게 눌러서 펴주신 다음에요. 끝에 한 1cm 정도는 남겨주세요. 그런 다음에 쌈장을 올려주고요. 이 위에 상추를 이렇게 반으로 접은 뒤에 이렇게 꼬리가 윗부분이 김밥 밖으로 나오게 놔주시고요. 또 한 장을 다시 반으로 접은 뒤에 반대 방향으로 자, 윗부분이 김밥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을 다 만 다음에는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시고요. 3등분을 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 가꾸기는 그 어떤 교육보다도 유익한 교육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는 진밥을 자주 거르는 청소년을 위한 요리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바른밥상 밝은 100세
바른밥상을 디자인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